강원 지역 산불로 피해가 크게 늘면서 기독교계가 긴급 구호 물품을 전달하는 등 발빠르게 지원에 나섰습니다. 산불이 빠르게 번지던 당시 고성의 한 교회 요양원에서는 거동이 불편한 환자 8명을 목사 부부와 집사가 업어나르며 가까스로 구했습니다. 당시 긴박했던 상황을 취재했습니다. 담임 목사가 사례비도 받지 않고 막노동으로 일군 교회가 도시계획 집행으로 반토막으로 잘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파주 그루터기 교회의 안타까운 사연을 보도합니다. 새로 나온 책 오늘은 죽음을 선택하는 이들에게 살아야 할 이유를 제시하고 4차 혁명 시대를 살아가는 어머니들을 위한 책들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강원 지역 산불로 피해가 크게 늘면서 기독교계가 발빠르게 지원에 나섰습니다. 화재 당시 지역교회는 긴급 대피소를 마련했고 교계 연합기관과 구호단체는 이재민들에게 긴급 구호 물품과 무료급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송주열 기자입니다.
강한 바람을 타고 무서운 속도로 번지는 산불로 4천여 명의 주민들이 긴급 대피해야 했던 지난 4일 밤, 속초중앙교회는 교인들에게 이웃들과 함께 교회로 대피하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교회로 대피한 150여 명의 주민들을 돌봤습니다. 유치부실을 비롯한 교회 공간에서 주민들은 놀란 가슴을 진정시켰고 교인들은 철야기도회를 열고 산불 진화를 위해 밤새 기도했습니다.
이 재난 상황에서 혹시라도 피할 곳이 없으신 분들은 교회로 오시도록 교회에서 모든 걸 준비하겠다라고 문자를 교우들에게 보냈고, 너무 마음이 아파하고 다 같이 안타까워서 모여서 저희가 자발적으로 기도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인근의 속초 감리교회 역시 대피소가 화재 위험에 노출되자 교회를 개방하고 주민들을 수용했습니다. 국내외 재난 현장에 제일 먼저 달려갔던 한국기독교연합 봉사단은 산불 발생 바로 다음 날 아침 이재민 대피소를 찾았습니다. 다급히 몸만 빠져나온 이재민들에게 생필품과 간식, 담요 등 긴급 구호 물품을 지원했습니다. 현재는 지역교회 교인들이 하루씩 돌아가며 대피소에서 생활하는 이재민들을 돕고 있습니다.
저희도 함께 도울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몸으로 섬기고 몸으로 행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재난 현장에서 따뜻한 식사로 이재민과 봉사자들을 섬긴 이들도 있습니다. 한국구세군은 밥차에서 무료급식을 통해 이들을 위로했습니다.
구세군에서 긴급구호본부를 만들어서 이렇게 나와서 급식 봉사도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배식을 하고 있습니다.
기독구호단체들도 피해 주민 돕기에 나섰습니다. 월드비전은 이재민들에게 구호키트 1,000개를 전달했고 주거지가 전소된 세대 중 아동이 있는 가구를 대상으로 총 1억 원 상당의 재해 복구 비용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굿네이버스는 2천만 원 규모의 긴급 구호 물품을 지원하고 피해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한 후 현장의 필요에 따라 추가 지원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CBS뉴스 송주열입니다.
강원도 산불로 고성의 한 교회 요양원이 모두 불에 탔습니다. 당시 요양원에는 어르신 8명이 요양 중이어서 대형 피해가 우려됐으나 교회 목사 부부와 집사가 이들을 업고 대피시켜 모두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강원도 고성의 밀알교회와 달리다굼 홈케어 요양원. 이번 산불로 교회와 요양원이 모두 불에 탔습니다. 산불 당시 이곳에는 스스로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어르신 8명이 요양 중이어서 자칫 대형 피해를 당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밀알교회 한기흥 목사 부부와 요양보호사 황기자 집사가 재빨리 대피시켜 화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우연히 불길을 발견한 한 목사는 위험을 직감하고 지체 없이 어르신들을 피신시켰습니다.
바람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심상치 않다. 잠시 후면은 여기 금방 도착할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누워 계신 분들을 대피하기 위해서 조치를 취했습니다.
바로 코앞에까지 불이 들이닥친 위급한 상황에서 신발을 신을 겨를도 없이 휠체어를 끌고 가파른 언덕을 오르내리며 어르신들을 업어 자동차에 태웠습니다. 자동차 2대에 화물칸에까지 어르신들을 태우고 겨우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하고 원장님 막 들고 뛰어온 거야. 꼭대기로, 운동장으로. 그래서 겨우 살았죠. 안 그러면 사망했을 거예요. 한 3, 4분 사이, 3, 4분 사이에 불이 들고 닥쳤으니까.
요양원 어르신들은 촌각을 다투는 긴박한 재난 상황 속에서도 몸을 던져 이들을 구해준 한 목사 부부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걸을 수만 있었으면 힘을 낼 수가 있었는데 보기만 할 수가 없어가지고 하나님한테 빌어가지고 살려달라고 소리가 질렀어요. 원장님하고 우리 목사님하고 두 분에서 전부 다 어르신들 전부 다 등에 태워가지고 올라가셔가지고 또 거기에 앉혀놓고 그러셨거든요. 이렇게 고맙게 살려주시고 너무나 아껴주시고.
한 목사 부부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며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했다고 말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지나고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게 없다. 이런 어떤 생각과 확신을 갖지요.
CBS뉴스 오요셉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임원들이 어제 강원도 속초 산불 피해 지역을 찾아 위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승희 총회장을 비롯한 임원들은 화재로 소실된 용촌교회를 찾아 구호금을 전달하고 빠른 복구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예장합동총회는 현재 긴급 구호 계좌를 개설해 이재민 구호기금을 모금하고 있으며 다음 주 초 구제부 회의를 통해 산불 피해 복구 지원에 나설 예정입니다. 담임 목사가 사례도 받지 않고 막노동으로 일군 파주 그루터기 교회가 도시계획 집행으로 반토막으로 잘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파주시가 교회 부지의 절반가량이 포함된 도로 개설 계획을 시행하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유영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파주시 금촌 2동 246-31번지와 44번지 두 필지에 있는 그루터기 교회. 두 필지를 합해 230제곱미터 정도의 작은 땅에 교회가 있습니다. 바깥쪽에 100제곱미터가 파주시의 도시계획상 도로 부지입니다. 이 부지는 장기 미집행 계획 도로로 일몰제에 따라 내년 7월 1일이면 도시계획이 해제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파주시가 지난해 도로를 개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루터기 교회 김창섭 목사는 교회를 옮길 때 도시계획상 도로 부지라는 것을 알았으나 미집행 가능성이 높다는 파주시 공무원의 말을 듣고 교회를 건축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사전에 와서 물었어요. 그 시 공무원들하고 이제 대화를 좀 했습니다. 그랬더니 장기 미집행이기 때문에 시행 언제 될지 모릅니다. 파주시에는 이런 게 수백 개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언지를 받았어요. 해제시켜준다는.
김 목사는 교회를 지은 지난 2010년 이후에도 도시계획 집행 여부를 확인했으며 계획이 없다는 얘기를 여러 차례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파주시가 일몰을 앞두고 도로를 개설하기로 한 것은 주변의 민원 때문으로 알려졌습니다. 파주시는 재정 여건상 도시계획도로 개설 사업이 지연되고 있었으나 계획 존치의 필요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루터기 교회는 지난 2009년 서울 금천구에서도 교회 부지를 수용당한 적이 있어 이번이 두 번째로 수용당한 셈입니다. 김창섭 목사는 교회 형편상 사례비를 받을 수 없어 막노동을 해가며 자비량으로 목회하고 있습니다.
막노동을 해오면서 이분들 이제 거기서 만난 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근데 그분들에게 전화번호를 받아가지고 제가 주일마다 이제 카톡으로 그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출석을 안 해도 저하고 이제 복음으로 교제하는 분들이 500명이 넘습니다.
CBS 뉴스 유영혁입니다.
자살 충동 등 어두운 감정에 깔린 비성경적 신념을 짚어내며 죽음을 선택하려는 이들에게 살아야 할 이유를 제시하는 책이 나왔습니다. 새로 나온 책을 이빛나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오래전 자살 충동을 극복한 경험을 지닌 좋은 목회연구소 대표 김민정 목사가 자살을 생각하는 이들에게 보내는 소망의 편지입니다. 저자는 인간이 고통 속에서 느끼는 보편적 감정 8가지를 꼽은 후 그 감정이 가진 오류들을 진리에 비춰 지적해 잘못된 감정들을 이기고 살아야 할 이유를 찾아갑니다. 또 고통에 저항하기 위해 인간이 고안해내는 회피와 앙갚음, 현실 부정과 자기 소외 등의 방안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지적하며 자기 파괴적인 임시 방편에서 벗어나 진리로 회복해 갈 것을 권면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는 4세대 어머니들에게 자녀 양육 방향을 제시하는 강남대 백소영 교수의 책입니다. 저자는 4세대 어머니를 가리키는 일명 포지맘은 공적 영역과 사적 영역 간의 구분을 허물고 그 중간 영역에서 자신의 재능으로 사회를 살리는 재능맘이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아이에게 자신의 인생을 올인하지 않는 적당맘이 되어야 한다고 제안하며 창조적 노동과 돌봄의 삶을 통합적으로 만들어가는 어머니들이 될 것을 권면합니다. 또 책은 교회가 4세대적 역할에 대한 고민과 선교적 소명을 갖고 재능과 소유, 시간과 에너지를 활용해 사회적 친정 엄마가 되어줄 것도 제안합니다. 리처드 마우와 톰 나이트 등의 기독 지성인들이 신학과 과학의 화해를 추구한 책입니다. 책 진화는 어떻게 내 생각을 바꾸었나는 하나님과 성경을 확고하게 믿는 입장에서 진화에 대해 진지하게 탐구한 기독 지성인 25인의 이야기를 싣고 있습니다. 창조와 진화의 대결 구조 속에서 과학적 합의와 신앙의 조화를 추구한 책으로 같은 문제로 고민하는 이들에게 생각해 볼 만한 거리를 던져줍니다. CBS 뉴스 이빛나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오늘 회원 교단 교단장과 총무 연석회의를 갖고 4.27 판문점 선언 1주년에 맞춰 진행되는 DMZ 민플러스 평화 손잡기 운동에 교인들의 참여를 독려하기로 했습니다. 교단장들은 한반도 평화는 돌이킬 수 없는 민족사적 당위이며 세계사적 과제라는 데 뜻을 같이하고 오는 27일 낮 2시 27분에 진행되는 DMZ 평화순례길 인간띠 잇기 운동에 교인들의 참여를 당부하는 내용의 목회 서신을 발송하기로 했습니다. 교단장들은 한반도를 둘러싼 강대국들 중 그 누구도 우리에게 참 평화를 줄 수 없지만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평화의 새 역사를 이뤄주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이홍정 총무와 정의평화위원회 최영묵 위원장은 부당해고에 맞서 4,400일 넘게 농성을 벌이며 최근 28일째 단식을 이어가고 있는 콜텍 노동자들을 찾아가 위로하고 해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교회협의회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고통 중에 있는 콜텍 노동자들에게도 기쁨의 새날이 속히 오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예배 사역단체 올포워십이 기자간담회를 열고 앞으로 매주마다 교회력에 따른 찬양 자료들을 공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포워십 대표 차윤성 목사는 매주 선곡에 어려움을 겪는 찬양 사역자들과 찬양팀을 꾸리기 어려운 작은 교회들의 도움을 주기 위해 매주 교회력을 중심으로 구성한 찬양 콘티와 연주 음원, 합창 악보 등을 홈페이지와 SNS 등을 통해 나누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가오는 부활절에 활용할 수 있는 찬양 편곡 악보와 악기별 연습 영상도 제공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기원하는 DMZ 평화 인간띠 운동 부산본부가 성공적인 평화 손잡기 행사를 위해 발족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경북대 의대 의료선교회가 유학생들에게 무료 진료 활동을 펼쳤습니다. DMZ 평화 인간띠 운동 부산본부가 DMZ 평화 인간띠 운동 부산본부 발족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부산본부는 우리의 작은 손과 정성, 열망과 염원을 모아 분단의 벽을 허물어내자며 평화를 사랑하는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기를 호소한다고 말했습니다. 경북대 의료선교회가 외국인 유학생 250여 명에게 무료 진료를 펼쳤습니다. 경북대 의대 의료진 50여 명과 자원봉사자 150여 명이 내과, 치과, 가정의학과, 산부인과, 영상의학과, 이비인후과 등 의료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Knowing very well that healthcare in Korea, it's very expensive, and here today we have free healthcare for everyone who is not privileged or not opportune to have the healthcare, and I think this is a great opportunity for everyone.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 선한 영향력을 이웃에게 또 주변 사람들에게 끼치며 그러한 아름다운 결실이 맺어지기를 기대하며 이 행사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과 합동 대전노회가 정기노회를 열어 임원을 선출했습니다. 예장합동 제주노회도 신임 임원을 뽑았습니다.
예장통합과 합동 대전노회가 제134회 정기노회를 열었습니다. 예장통합은 총대 임원 목사 12명, 장로 11명을 선출했고 예장합동은 신임 노회장에 예인교회 신종철 목사를 뽑았습니다.
대전노회 산하 모든 교회와 또 목회자와 장로님들이 은혜 중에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제가 돕겠습니다.
예장합동 제주노회도 106회 정기회를 열고 열린문교회 이수덕 목사를 신임 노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앞으로 저희 노회가 좀 양적으로 좀 더 성장을 또 해야 되고 다음 세대를 부흥시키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임원 교체와 안건 토의, 총회 총대 선출 등 회무를 처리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다가 오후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4도에서 10도, 낮 최고기온은 6도에서 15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